진짜 살다 보면 이런 저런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나죠. 여기는 석굴암 들렸다가 이제 다시 나가는 길이에요. 어, 여러분 경주 와보셨죠 다들? 우리 옛날에 뭐 수학여행 이런 거 경주로 한때 많이 왔었는데 요새는 좀 애매한 지역이 돼버렸어. <laughs> 이제 제주도가 부상을 하고 또 이제 세월호 여파로 숙박형 이런 <clears throat> 필드 트립 이런 걸 거의 안 하다 보니까 그냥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여행 오지 않는 이상 여러분 이제 우리 같은 옛날 사람 빼고 요즘 젊은 사람들은 학창시절에 경주를 수학여행으로 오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 어쨌든 한 초등학교 때 이제 와보고 한 십 년 전에 잠깐 와보고 오랜만에 온 경주의 모습은 또 그때와는 또 사뭇 다르네요. 예, 이제 석굴암 가서 이제 보고 가는 길입니다. 이게 보면은 이 절을 이제 거의 한국인에게 절은 유럽에서 성당 가는 그런 느낌이죠. 어딜 가나 어디 유적지 이런 데 가면은 산에 절 많잖아요. 그래서 절에 이렇게 가다 보면 이제 연등 이제 보이시죠? 이런 연등이 이렇게 많고 보면은 뭐 소원 성취 이런 문구들이 적혀 있고, 그 불전함 거기다가 돈도 넣고 공양미도 바치고 그 상 부처님 상 앞에서 이제 기도도 하고 절도 하고 이제 만수무강하게 해달라고 <laughs> 소원 성취해달라고 이제 기도를 하죠. 약간 기복적인 신앙인데 뭐 인간이 나약한지라 한 치 앞도 알 수가 없고 어떤 큰 존재한테 우리의 이런 앞날을 의탁하고 싶은 그런 마음은 뭐 누구나 다 있겠죠. 근데 아 뭔가 이제 반복되는 실패에는 이유가 있다라는 식으로 제가 그동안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은 너무 자기 자신을 탓하고 좀 우울해지기도 쉬운 것 같아. 세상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변수들 또한 굉장히 많죠. 그냥 마치 바람이 불고 비가 내리고 그런 것처럼 이 인간의 작은 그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외부적 변수들 또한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우리가 뭐 과거에 어떤 업을 지었다던가 뭐 과거에 뭐 무슨 일을 했다던가 해서 당하는 것만은 아닌 것 같아. 간혹 이렇게 삥 뜯으려고 하는 사람들 뭐 구타라 뭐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뭐, 뭐 조상이 노했다, 뭐 네가 예전에 악업을 많이 쌓아서 뭐 가족한테 그런 흉한 일이 벌어졌다는 둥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 겁준 다음에 뭐 삥 뜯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은근 많죠.
그러니까 세상에는 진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변수들 너무 많아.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일들도 있지만 어떻게 할 수 없는 일들도 너무 많기 때문에 그냥 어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사실 나한테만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 보면은 다른 사람들한테도 다 일어나. 근데 사람 원래 자기 일을 더 크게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당한 일이 훨씬 더 크게 느껴지는 거지. 근데 주변 보면은 그런 힘든 일을 안 겪은 사람들이 없더라고. 그러니까 이 역경은 그 누구도 피해갈 수가 없는 거라는 거를 이제 주변 사람들이 이제 보다 보면은 알게 되죠. 이제 석굴암 갔다가 옆에 있는 불국사 이 점 이 킬로미터라고 나와 있는데 를 가려고 또 이제 나왔습니다. 입장료 육천 원씩이나 받아. 아, 이게 뭐, 왜 이렇게 비싸지? 여기 나라에서 하는 거 아닌가? 아무튼 육천 원 받더라고요. 그래서 아이, 돈도 많이 냈으니까 최대한 많이 다녀야지. 그러니까 살다 보면 진짜 우리가 우리 인간의 힘을 어떻게 할 수 없는 영역들이 너무 많고, 그것들은 내가 뭐 특별히 어떤 전생에 뭐 과업, 과업, 죄를 많이 지어서라기보다는 그냥 일종의 약간 뽑기 같다거나 해야 될까? 우리가 역경이라고 불리우는 것들이 있죠. 뭐 살면서 그런 시련들 안 겪은 사람들 없을 거예요. 되게 행복해 보여요. 다른 사람들 보면. 특히 피해자 이런 의식에 빠져 있을수록 나만 되게 불행하고 나만 힘들고 이런 그런 피해의식에 가득 차 있는 사람일수록 주변 사람들은 그렇게 막 행복해 보일 수가 없어. 저도 한 이십 대 초반까지만 해도 막 좀 나보다 형편이 좋아 보이고 이런 사람들 보면 엄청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들이라고 해서 다 행복하기만, 행복한 일들만 일어나는 것도 아니더라고. 사람 사는 걸 들여다보면 우리들 중에 뭐 아프다던가 시련을 당했다던가 또는 배우자가 바람 폈다던가 아니면 먼저 사별했다던가 직장을 잃-, 잃게 됐다던가 사업을 실패했다던가 뭐 대학이면 이런 학교나 이런 데 진학을 실패했다던가 사기당했다던가 뭐 불운한 일을 겪은 거, 뭐 사고당한 거, 장애를 입은 거 등등등, 자녀를 잃은 것도 있죠. 심지어 이런 일들을 한 번도 안 겪은 사람들이 없더라고. 주변에 보면 다 사람들은 각자 나름의 이런 역경을 다 이제 겪으며 살더라고요. 다만 이런 피해의식에 빠져있을수록 남의 거는 못 보고 자기의, 자기가 당하는 것만 너무 이제 확대해서 크게 보고 어, 왜 나만 이러지? 이런 생각에 빠져 있는 거지.
그러니까 나만 이러지? 왜 나만 이런 불우한 일을 당하지? 왜 우리 집 구석은 이 모양 이 꼴이지? 이런 생각을 하면은 이제 다른, 그러니까 자기 다른 사람에 비해서 내가 못나 보이잖아. 그럼 또 이제 자격지심에 빠지는 거야. 아, 막 우리 집은 뭐 쟤네 집에 비해서 되게 막장 집안인데 콩가루 집안인데 내 좀 이렇게 얘기하면은 사람들이 나 싫어하겠지? 나는 이러저러해서 사람들이 날 싫어할 거야. 이러면서 또 자격지심에도 빠지죠. 또 이게 피해의식이랑 자격지심이 거의 세트로 따라다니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보면은. 이 말은 곧 피해의식에서 벗어나면 자격지심에서도 벗어날 수 있다는 이야기이기도 하죠. 어, 저도 그랬고. 보면 부모가 이혼하는 거, 원하던 대학에 못 가는 거, 뭐 실직하는 거, 사기당하는 거, 돈 날리는 거, 뭐 등등등, 갑자기 병이, 병마가 찾아오는 거, 그냥 그런 거는 살다 보면 그냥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제가 여기 석굴암 갔다가 불국사 가고 있는데 바람이 갑자기 막 불잖아요. 어, 그런 거예요. 갑자기 바람이 불고 갑자기 비가 오고 그런 것처럼 그냥, 그냥 일어날 수 있는 일이야. 우리의 삶에 뭐 특별한 어떤 이유 같은 거는 없어요. 그래서 항상 남과 비교하면서 내가 겪고 있는 이 상황을 불행하다고 여길수록, 아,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는데 일어났다, 이렇게 생각할수록 항상 그 자리에서 계속 머물러 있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인생에서 일어나지 말라는 일은 없습니다, 사실. 그리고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한들 뭐 우리가 특별히 뭔가 잘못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바람 불고 비 내리듯이 그냥 그런 일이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초연해질 수 있죠. 어떤 일이 일어나든 간에 그냥 그런갑다 하고 또 이제 살다 보면은 또 자연스럽게 문제가 해결되기도 하고, 그냥, 그냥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문제가 해결되는 것 같아요. 때로는 뭐 어떤 무슨 행동을 안 해도 그냥 가만히 있는 것만으로도 그 문제가 또 해결되기도 하죠. 저도 예전에 이제 학교 다닐 때 전 정말 이제 점수가, 수학 점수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아, 진짜 제 자신을 너무 이제 원망했죠. 아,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자꾸 일 등급이 안 나올까. 아, 처음에는 삼 등급으로 시작했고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이 등급 정도까지밖에 못 오르는 거야. 아, 나는 일 등급을 받고 싶은데 아, 왜 자꾸 이 등급에서 멈추는 걸까? 그냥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자괴감에 많이 빠져 있었었어. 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때. 이제 그랬었는데 사실 생각을 해본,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러니까 잠깐 포기할까도 생각했었어요. 근데 아니 내가 그거 포기하면 달리 할 게 없는 거야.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뭐 연예인 할 것도 아니고 뭐 음악 이런 거 체육 이런 거 할 것도 아니고 뭐 기술로 뭐 나갈 것도 아니고 그냥 머리 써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이걸 포기하면은 하다 달리 뭘 하고 살 게 없는 거야. 그래서 그래 뭐 딱히 방법이 없네, 뭐 할 게 없네 하면서 그냥 했어요. 그냥 뭐 나오든 안 나오든 점수가 그냥 했어요. 그냥. 그랬더니 가장 마지막 시험에서 다 맞더라고요. <laughs> 저는 그렇게 가장 마지막 시험에서 전부를 맞는 그런 경험을 하면서 아 느꼈죠. 진짜 그냥 하면 되는구나. <laughs> 그때 느꼈던 것 같아. 막 나에게 벌어진 어떤 일들에 대해서 막 평가하고 분석하고 생각하고 막, 막 하늘을 원망하고 그런다고 해서 뭐 인생에 도움되는 게 없더라고요. 그냥, 그냥 딱히 이거 아니면 뭐 별다른 뭐 대안도 없어. 그냥, 그냥 그냥 하던 일을 꾸준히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그래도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그 경험을 통해서도 좀, 어, 느낀 것 같아요. 그냥 꾸준히 머리 비우고 하자. 뭐 따지고 들고 그럴 필요도 없다. 응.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살게 됐죠. 항상 이제 뭐 좌절하고 내 인생이 지금보다 나아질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 때문에 괴롭고 힘들었던 또 시절이 있었는데, 그렇지. 정말 막 살기가 싫어지고 그랬던 때가 있었죠. 한 이십 대 초반까지만 해도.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딱히 뭐 그렇다고 해서 안 살 이유도 없는 거야. <laughs> 생각을 해보니까. 아니, 그러면은 그냥 꾸역꾸역 한번 하루하루를 살아내보자 이렇게 했더니 더 나은 일들만 벌어지더라고요. 물론 그 사이에 뭐 시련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사건들도 있었고 하지만 어쨌든 그냥 살다 보니까 더 나은 일이 기다리고 있고, 그때 경험했던 이런 실패들을 보란 듯이 항상 더 좋은 것들이 반전처럼 이렇게 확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이렇게 딱 느낀 것 같아요. 아무리 최악처럼 보이는 일일지라도 지나가 보면은 정말 그냥 웃음밖에 안 나오는 아무것도 아닌 일이 될 수 있고, 별달리 확실한 대안이 없다면 그냥 머리 비우고 그냥 하는 게 제일 좋겠다. 판단하고 뭐 하고 할 자시, 자시고 할 것도 없고, 남과 나를 비교하면서 피해의식에 빠지는 것도 그것만큼 참 추한 짓이 없다. 어, 인생 사는데 별다른 업보며 무슨 이유며 이런 것도 사실 없는 것 같더라고요. 네, 오늘은요 어, 이제 살면서 이제 자기 뜻대로 안 되는 일, 내가 너무 삶이 힘들고 다른 사람에 비해서 불행한 것 같고 내가 무슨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렇게 힘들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한 제 나름의 또 생각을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여기는 불국사 가는 길입니다. 안녕.